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주식 길잡이 상따도감입니다. 여러분, 오늘 괴물 같은 차트 보셨나요? 몇 달 동안 땅만 파고 내려가던 주식이 하루아침에 하늘로 솟구치는 모습. 바로 iMBC입니다. 급등, 거래량은 그야말로 역대급으로 터졌습니다. 도대체 잠자던 사자의 코털을 누가 건드린 걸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 이거 진짜 찐 상승일까? 지금이라도 올라타야 할까? 오늘 상따도감이 그 속사정 아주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MBC가 뭐하는 회사인지부터 알아야겠죠? 이름에 MBC가 들어가니 당연히 MBC 방송국 자회사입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MBC 드라마나 예능을 다시 보기 VOD로 보거나 인터넷으로 MBC 콘텐츠를 볼 때 그걸 운영하고 돈 버는 회사가 바로 MBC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이렇게 주가가 폭발한 건 MBC가 갑자기 VOD를 엄청나게 많이 팔아서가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바로 엄마 회사 MBC에 있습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MBC 얼마 전에 초대박 웹툰 약한 영웅을 만든 재담미디어라는 회사에 거액을 투자하고 우리 앞으로 같이 일하자 하고 꽉 손을 잡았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이게 왜 대박이냐? 약한 영웅 넷플릭스에서 보셨죠? 전 세계적으로 난리가 났잖아요. 바로 그런 대박 웹툰 IP를 MBC가 앞으로 드라마나 영화로 만들 수 있게 된 거고, 그 그룹에서 유일하게 상장된 회사가 바로 MBC니까 이 웹툰들 영상으로 만들면 MBC가 가장 큰 수혜를 보겠구나 하는 기대감이 폭발하면서 돈이 미친 듯이 몰려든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평범한 방송국 자회사에서 갑자기 글로벌 히트 웹툰 IP 수혜주로 신분이 바뀐 거예요. 물론 리스크도 있습니다. 솔직히 MBC가 본업만 보면 실적이 썩 좋지는 않아요. 계속 적자를 보고 있거든요. 지금 주가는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100% 반영된 거라 만약 이 웹툰 사업이 생각보다 지지부진하면 실망감에 주가가 다시 내려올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차트 보면서 전략을 짜봅시다. 차트를 보면 이건 뭐 누가 봐도 나 이제 갈래 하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모든 저항선을 한 방에 뚫어버렸어요. 이런 차트는 정말 오랜만인데요. 그래서 상따도감이 두 가지 전략을 드릴게요. 만약 여러분이 공격적인 투자자라면 지금 바로 따라붙는 건 너무 위험해요. 하루 이틀 쉬어갈 때 5일선이 올라오는 3,900원 근처에서 살짝 발을 담가보는 겁니다. 대신에 이번 상승의 기준선인 3,800원이 깨지면 뒤도 보지 않고 손절! 이건 약속입니다. 반대로 안정적인 투자를 원하신다면 일단 구경하세요. 급할 거 하나 없습니다. 이 상승이 진짜인지 주가가 3,800원 위에서 며칠간 버텨주는지 확인하고 들어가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핵심 정리. iMBC는 실적은 별로지만 웹툰이라는 엄청난 꿈을 꾸게 된 종목입니다. 꿈이 현실이 되면 대박이지만 꿈에서 깨면 아플 수 있겠죠? 그러니 너무 큰 비중보다는 소액으로 공부하는 마음으로 접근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오늘 MBC에 대한 궁금증 확 풀리셨나요? 앞으로도 이렇게 시장의 주인공이 되는 종목들 상따도감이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분석해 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면책 조항: 본 영상의 내용은 개인적인 분석 의견이며 특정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의 최종 결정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감사합니다.